다현의 서울 등불 축제 깜짝 등장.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 한 팬이 감동으로 쓰러지다. 서울의 밤을 환하게 밝힌 서울 등불 축제에 다현이 등장하자 그 주변은 즉시 열광의 도가니로 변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보기 위해 몰려들었고 다현의 미소 한 번에 환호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올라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팬들의 카메라 플래시는 멈추지 않았고 수많은 팬들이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북적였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마치 콘서트를 방불케 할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이날 다현은 전통적인 아름다움이 묻어나는 한복을 입고 무대에 올라 등불 축제의 분위기에 딱 어울리는 모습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팬들이 그녀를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는 드문 기회였기 때문에 팬들의 반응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무대 가까이 다가서려고 하던 팬들 사이에서 가벼운 사고도 발생했는데 한 팬이 너무 가까이 가려다 결국 군중 속에서 밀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주변의 빠른 대응으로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큰 부상은 없다고 알려졌습니다. 다현은 무대에서 팬들에게 인사를 건네며 서울의 화려한 야경과 함께 등불 아래서의 특별한 경험을 공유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팬들에게도 서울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 영광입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번 축제를 통해 얻은 수익 일부를 기부하겠다고 선언하며 팬들에게 더욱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서울 등불 축제가 열리는 한강 주변. 수천 개의 아름다운 등불이 밤하늘을 수놓는 가운데 예상치 못한 특별한 게스트 다현이 등장했습니다. 등불의 빛과 어우러진 그녀의 모습은 현장을 찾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고 모든 시선이 그녀를 향했습니다. 다현이 깜짝 등장하면서 축제의 분위기는 한층 더 고조되었습니다. 팬들은 갑작스러운 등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많은 이들이 다현을 향해 환호와 박수를 보냈습니다. 특히 그녀의 등장으로 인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다현을 가까이에서 보려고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 앞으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순식간에 축제 현장을 다현과 그녀의 팬들만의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대 주위의 팬들은 휴대폰을 꺼내 다현의 모습과 축제의 풍경을 촬영하며 그녀의 순간을 기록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열띤 분위기 속에서 한 팬이 갑작스레 의식을 잃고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현장에서 다현을 가까이에서 보기 위해 애쓰던 팬이었기에 다현을 향한 애정과 그 자리의 열기가 얼마나 뜨거웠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현장에 있던 의료진과 스태프들이 즉각 대응해 그 팬을 인근 병원으로 옮겼고 다행히 빠르게 회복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다현 역시 소식을 전해들은 뒤 팬의 안전을 걱정하며 자신의 SNS에 빠른 쾌유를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녀의 세심한 배려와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다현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번 등불 축제에서 다현은 전통 한복을 차려입고 무대에 올랐습니다. 한복의 아름다움과 그녀의 화려한 미모가 어우러져 등불 축제의 주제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한국적인 미와 다현의 매력을 동시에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서울의 아름다운 등불과 함께 팬들에게 다가가 친근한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무대에서 다현은 자신의 히트곡을 연이어 부르며 팬들과 호흡을 맞추었고 팬들은 노래마다 따라 부르며 축제의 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다현은 팬들과 함께 셀카를 찍고 팬들이 요청하는 응원 멘트에도 흔쾌히 응해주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다현이 단순히 스타로서 팬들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웃고 소통하는 친구 같은 스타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녀의 팬 서비스와 다정한 태도는 현장에 있던 모든 팬들을 감동시켰고 이후 SNS와 커뮤니티에는 다현의 모습을 담은 수많은 사진과 글들이 올라왔습니다. 무대가 끝나기 전 다현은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서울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밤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 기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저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 자리에서 빛날 수 있었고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진심을 담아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다현은 이번 등불 축제에서 얻은 일부 수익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하겠다고 발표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축제에서 받은 사랑을 나눌 수 있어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그녀의 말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기부 발표는 다현의 팬덤 사이에서 더욱 큰 화제가 되었고 다현의 따뜻한 마음씨를 높이 평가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서울 등불 축제는 다현의 깜짝 등장으로 팬들과 특별한 추억을 나눈 밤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은 그날의 열기와 감동을 SNS에 기록하며 서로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한 팬은 다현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드물기에 잊지 못할 밤이 되었다며 소감을 남겼고, 다른 팬은 팬을 위해 손을 내밀어주는 다현의 모습이 정말 따뜻했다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다현과 팬들이 함께한 등불 축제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서로의 진심이 오고 가는 순간으로 남아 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다현의 진심 어린 소통과 따뜻한 배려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이를 계기로 그녀의 인기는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 등불 축제에서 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한국 전통 문화를 함께 소개하는 문화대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한복을 입고 전통 등불 속에서 무대를 꾸미는 다현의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한 공연을 넘어 특별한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히트곡을 부르는 중간중간 한국의 전통 문화를 담은 이야기를 팬들과 공유하며 팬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특히 외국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중에 다현은 서울 등불 축제에 대한 소감을 나누며 이 아름다운 등불들이 한국의 밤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것처럼 저도 음악을 통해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빛나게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또 한국의 전통 문화를 해외에도 더 많이 알리고 싶다라며 앞으로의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다현이 단순히 인기를 얻는 데 그치지 않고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려는 사명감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음을 느끼게 했습니다. 다현의 공연이 끝난 이후 현장은 아쉬움에 잠기며 쉽게 자리를 떠나지 않는 팬들로 북적였습니다. 팬들은 공연 후에도 그녀의 여운을 느끼기 위해 축제장을 돌며 다현이 지나갔던 길을 따라 걸어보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의 무대를 담은 영상과 사진은 곧바로 SNS에 퍼져나갔고, 축제에 참석하지 못한 팬들까지도 온라인을 통해 다현의 모습을 감상하며 함께 열광했습니다. 특히 다현이 무대에서 팬을 위해 건넸던 진심 어린 메시지와 인사말은 SNS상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큰 위로를 받았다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한 팬은 다현의 따뜻한 말에 감동받아 눈물이 났다며 그녀의 팬이 된 것이 자랑스럽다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 깊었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녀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 같은 팬들의 반응은 다현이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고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이를 통해 다현은 팬들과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고 팬들에게 있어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서울 등불 축제의 성공적인 무대 이후 다현은 자신의 SNS를 통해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한국의 전통과 문화를 알리는 다양한 무대에 서고 싶다며 팬들이 보내주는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이 메시지는 다현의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다현은 한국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담은 앨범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에게 또 다른 즐거움을 예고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와 전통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다며 새 앨범을 통해 한국의 전통 음악과 현대 음악을 결합한 새로운 음악을 선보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계획은 다현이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이 계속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긴 다현은 이제 그 에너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더 넓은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할 계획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되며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준비할 테니 기대해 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되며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격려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과 댓글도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 마음껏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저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앞으로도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